자, 어, 여러분 이제 그 옛날 예전에 이제 그 우리가 라라벨 Debug Bar를 이용을 하잖아요. 그거 굉장히 좋죠. 네, 라라벨 Debug Bar 같은 경우에는 이제 Blade 쓸 때 좋은 건데, 이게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Postman으로 어, 하는데, 잠깐만요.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텔레스코프라고 있어요. 텔레스코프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 들어갈 수가 있고, 어, 지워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주기적으로 지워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 라라벨에서 특정 시점 이후에 있었던 일, 모든 일이 다, 지워, 다 기록됩니다. 굉장히 좋아요. 어, 한번 해볼까요? 에이피아이 articles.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죠. 아직 이 영상을 찍을 때쯤, 그러니까 이 영상이 지금 요거거든요. 요 당시엔 여러분 사실 요게 안 나오, 안 나오세요. 아무튼 그런 것들이 여기 나온다. 기록이 나오고, 이거 누르면은 그 당시에 뭐 어떤 query가 실행이 됐었고, 네, 어떤 모델이 뭐 됐었고, 뭐 이게 다 나와요. 네, 말이 안 되죠, 여러분? Response로 이런 게 나왔었다. 뭐 메모리 얼마 사용했고, 어우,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 너무 좋아요. 텔레스코프다, 아, 텔레스코프였습니다.